안녕하세요. 오늘 BOGO 네 번째 날인데요. 온가드 오일을 구매할 경우에 사이프레스와 시더우드 오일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. 어, 우선 이 온가드 오일은 면역의 오일이라고 해서 좀 감기에 좀 취약하시다, 그리고 잦은 목기침으로 좀 고생하시는 분들, 그리고 좀 평소에 면역력이 좀 떨어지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이 온가드 오일은 필수 오일이에요. 그래서 가정 상비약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꼭 구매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온가드를 평소에 좀 많이 애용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쟁이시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, 이 온가드 오일은 저는 또 구강관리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어, 뭐 자일리톨에다가 온가드를 섞어서 좀 달짝지근하게 아이도 사용할 수 있게끔 가글용으로 만들어 놓거나, 아니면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어, 온가드를 혀 밑에다 떨어뜨리고 물이랑 어, 양치, 가글을 하거든요. 그러면 입속이 개운해지고 청결해지는 느낌을 좀 받는 것 같아요. 면역력 관리가 입부터 시작이 되잖아요. 입속에 내가 균이 많거나 바이러스가 많게 되면은 몸에 침투를 해서 우리 면역력이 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온가드를 평소에 좀 즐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어, 밖에 나가거나 들어올 때 이런 어, 섬유 패브릭 스프레이를 좀 만들어 놓으세요. 그래서 이렇게 칙칙 뿌리면 옷에 전체적으로 흡수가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온가드는 항균, 항바이러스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요. 그래서 밖에서 활동하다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스프레이를 만들어서 뿌려놓으면 좀 여러 가지 바이러스나 균들을 제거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온가드는 어, 이런 인플루엔자나 코로나 바이러스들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사멸한다고 해요. 그만큼 강력한 오일입니다. 어, 그리고 요건 두 번째 사이프레스 오일은 순환에, 림프 순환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평상시에 어, 코코넛 오일이나 이런 도테라에서 나오는 무향 로션이 있어요. 여기다 섞어가지고 온 몸에 전신에 발라주시게 되면은 순환이나 림프 순환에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. 운동하기 전에 사이프레스 오일을 좀 발라주세요. 그럼 운동 효과가 좀 올라가고, 그리고 순환이 좀 더 잘 되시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사이프레스의 향기는 굉장히 솔잎향이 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상큼하고 상쾌한 그런 향기가 나요. 그리고 우리 그 여름 되면은 땀 냄새 많이 나잖아요. 그래서 데오드란트로도 사용 가능하고, 이제 Y존에도 냄새 제거에도 굉장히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사이프레스는 하지 정맥류라고 하체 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도 어, 많이 발라주시고 마사지 해주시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시더우드. 시더우드는 어, 흙과 나무 향이 좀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.
아, 정말 너무 기분이 좋고 향기를 맡으면 좀 마음이 심리적으로 편안해지는 걸 좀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더우드는 좀 내가 불안하거나 좀 강박증이 있거나 이럴 때 시더우드 향을 좀 맡아줘 보세요. 좀 마음이 편안하고, 어, 릴렉스 되는 거를 좀 느끼실 수가 있고, 보통 라벤더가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효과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시더우드도 마찬가지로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 라벤더 향이 좀 싫은데 좀 혈압이 있으시다 그럴 때 이런 시더우드 나무 향을 한번 맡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시더우드는 또, 어, 두피 관리나 이런 피부 케어에 도움이 돼서 샴푸에 시더우드를 좀 섞어가지고 샴푸를 하신다거나 스킨 로션 여기에다가 시더우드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피부 관리에 굉장히 좋고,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모낭염이나, 어, 여기 얼굴에 있는 이런 세균성들을 좀 제거해 줄 수가 있어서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오일은 일상생활에서 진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오일들이거든요. 그래서 요번 기회에 많이 쟁여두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추천인 번호 있죠. 그거 입력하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고요. 좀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링크를 걸어놨어요. 거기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어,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